요한복음 19장 17절에서 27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걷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큰 비가 되었듯이 예수님의 성탄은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도 틀림이 없으며 의심의 여지 없이 믿으시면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은 성경 말씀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기도로 말미암은 작은 구름은 곧 큰 비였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은 곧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작은 헌신, 섬김이 보잘것없다고 해서 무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 손만한 작은 구름이 곧 큰 비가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믿음은 천국으로 가는 믿음이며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큰 밑천입니다.
부활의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이 은혜이듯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듯이 욕심을 버리고 세상에 사람들이 알아주는 인생이 되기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빚이라는 것은 한번 내면 갚기까지 보통 시간이 걸립니다. 그동안 심적인 부담감이 압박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빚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분명한 것은 성경 말씀대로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는 말씀이 역시 옳다는 것은 실감하게 됩니다. 차라리 빚을 안 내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을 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는 말씀을 생각하며 말씀대로 사셔야겠습니다. 세상에는 유혹이 많습니다. 성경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뭔가를 이루고 싶고 얻고 싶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역시 성경 말씀이 옳았다는 것을 깨닫고 후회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대충 아는 정도가 되어서는 안 되고 마음판에 새기셔서 물 위를 걸은 베드로처럼 실패했더라도 기회가 다시 주어졌을 때 변명할 생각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솔로몬이 잘못을 하였을 때 그 즉시 이스라엘이 분열되었던 것이 아니듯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를 바라보며 인생의 한 수 한 수를 두는 성도들이 되셔야겠습니다. 17절에서 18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에 있더라. 아멘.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서 끌고 갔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직접 지시고 가셨습니다. 만물의 창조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께서 낮아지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감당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다른 사람이 대신 지고 오게 하시고 십자가에 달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지치시고 힘든 상황에서도 직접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손만한 작은 구름이 큰 비가 되었듯이 지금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이 큰 비와 같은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무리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소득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힘든 일이 아니지만 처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버거울 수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십자가를 지는 삶이 결국에는 자신에게도 유익이 된다는 사실이 이해가 되고 믿어질 때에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사람들은 위로와 격려를 해줄 때도 있지만 예수님에게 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득의 11조를 억지로 하나님께 드리게 할 수 없듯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 또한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정신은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인생을 거의 다 살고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고 젊은 나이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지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에 이어지는 부활을 보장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대부분 사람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저와 여러분의 주위의 대부분 사람은 떠납니다.
누구나 그 때는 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것이기 때문에 그 순간을 준비해야 합니다. 조금 여유 있다고 해서 세상을 즐기는 것에만 몰두하다가는 준비되지 못하면 당황할 수 있고 심지어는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하고 회개하는 지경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항상 지금 생각을 잘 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 눈치 보며 다수에 편승하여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더라도 그때 가서 회개하면 된다는 그런 생각은 안 됩니다. 신앙생활만큼은 다른 사람들을 선도하고 예수님처럼 살겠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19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세상에서 벌어진 가장 큰 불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입니다. 사법제도가 죄 없는 사람에게 저지른 가장 큰 악을 꼽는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입니다. 국가에 의해 살해된 한 사람을 위해 가장 많은 사람이 슬퍼하고 애도한 일이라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입니다. 이 세상이 더 나은 곳이 되기를 인류가 가장 간절하게 소원한 때를 꼽는다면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때입니다. 모든 악과 불의와 반역과 시기와 증오와 악의 한가운데에서 빌라도는 이 일의 스위치를 켠 자입니다. 죄 없는 이를 놓아줄 수도 사형을 선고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 자신은 예수님에게서 아무런 죄도 발견할 수 없었다고 반복해서 선언하고서도 정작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준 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죄패를 붙임으로써 진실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이 이교도 로마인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을 조롱하기 위해 그렇게 써붙였지만 그 죄패는 진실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로마의 영광이 영원하다고 자신했기에 진정으로 영원한 영광을 가지신 분에게 수치를 안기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일 뿐 아니라 만유의 왕이십니다. 그런 예수님이 자기 백성의 죄를 대속하려고 그들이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기 위해 부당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왕권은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빌라도가 죄패에 아람어와 라틴어와 헬라어로 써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십자가에 높이 매단 글씨는 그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말 중에서 가장 옳은 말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예수님을 배척하고 거짓으로 고발했던 반역자와 거짓말쟁이들은 예수님이 진정한 왕이 아니라 단지 왕을 스스로 칭한 자이므로 팻말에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 쓰라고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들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반역자와 악당들이 아무리 누르려고 해도 진실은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정해져 있었으나 빌라도는 그 자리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부귀 영화를 좀 더 누리겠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빌라도는 알 수 없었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쉽지 않을 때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욕심과 탐욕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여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주님을 위해서라면 한순간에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도 삶에서 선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순간 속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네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아멘. 23절과 24절에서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위해 죽어가시는 모습과 군인들이 그 와중에서도 무엇을 했는지 모습을 나란히 보여줍니다. 세상의 구원이 그들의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줄도 모르고 그들은 예수님의 옷을 놓고 제비를 뽑습니다. 이기적인 군인들은 십자가에서 얻은 전리품으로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가진 후에 예수님의 속옷이 통으로 짠 것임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속옷을 입으셨다는 것은 그분이 잘 만들어진 옷의 가치를 아시고 좋은 속옷의 가치를 인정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서 그분의 옷을 입는 것은 예수님이 그분이 이루신 의로 덮어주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그분이 생전에 입으셨던 옷은 다른 사람들이 입게 되었습니다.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속옷은 예수님의 의가 온전하고 나누어질 수 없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 의를 입은 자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습니다. 24절에서 고난받는 의인의 모습을 시편을 인용합니다. 시편 22편에서 다윗은 원수와 대적들이 어떻게 그를 정복하고 약탈하려 하는지 말합니다. 시편 22편 8절 말씀을 보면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아멘. 그는 고난받는 의인이라는 모형이 고난받는 의인이신 예수님에게서 궁극적으로 성취될 것임을 알고 시편 22편 8절에서 다윗 자신의 경험을 비유적으로 묘사합니다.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이 다윗이 시편 22편 18절에서 묘사한 것의 성취였다고 말합니다.
25절에서 27절 말씀을 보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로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세상의 왕이신 분이 자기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처형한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어머니를 위하십니다. 베드로는 도망치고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그녀의 친구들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예수님의 어머니라는 것을 알았거나 쉽사리 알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을 홀로 죽어가게 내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자매와 친구들이 그녀를 그런 장소에 혼자 보내지 않은 것으로 보아 그녀는 틀림없이 착한 여자였겠지요. 그들도 분명 예수님을 사랑했겠지요. 그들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충분히 감수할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의 공범으로 몰려 붙잡혀 갈 수도 있는 위험을 무릅쓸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십자가에 못 박힌 중죄인과 그의 어머니 곁에 서 있는 수치를 감수했습니다. 그런 어머니에게 예수님은 어떤 아들이었겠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어가면서도 어머니를 돌보십니다. 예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계명을 몸소 실천하십니다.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 돌보는 일을 맡기신 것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요한에게 맡기신 것은 믿음의 가족에 속한 사람들이 자신의 어머니를 돌봐주기를 바라셨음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7장 5절을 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은 그분을 믿지 않았고 바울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에 그분의 형제인 야고보에게 나타나셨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야고보와 유다를 비롯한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이전에는 회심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시면서 그분을 사랑하는 자, 그분을 이스라엘의 합법적인 왕이자 메시아로 인정하는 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요한은 마리아를 모시고 예루살렘 또는 에베소에서 평생을 함께 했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고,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이 무죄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십자가형을 언도하고, 군인들은 예수님의 유품을 좀 더 움켜쥐는 일에만 빠져있는 것은 모두 예수님께서 영원한 분깃이 되시고 영원한 분깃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면에 마리아가 아들의 죽음 앞에서도 의연할 수 있었고, 제자 요한이 한평생 자기 어머니도 아닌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고 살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영원한 분깃이 되고 영원한 분깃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심을 믿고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저와 여러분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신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아픔을 아십니다. 외로움과 두려움도 아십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끝까지 동행하여 주십니다. 어머니를 책임지신 그 주님은 저와 여러분도 책임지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용기와 소망을 부여하십니다. 오늘도 모든 상한 마음들을 위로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용기와 소망을 부여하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봄으로 소망 가운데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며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사는 모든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